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거 너무
어?
네.
어차피 저 나오는 거 다 예측 가능한데 이게 좀 짜칠 것 같긴 한데.
<laughs>
<laughs> 자, 그럼 일단은 촬영해주세요. 저 들어갈게요. 갑니다. 가요?
좀 더 몰래 들어오는 형식으로 부탁드립니다.
알겠습니다. 다시 어떻게 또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는데. 아, 자, 갈게요. 예, 갈게요.
아니, 까인 거 왜 이렇게 웃기냐? 아니, 몰래 들어오는 연기야? 아, 나 눈물 흘리고 있었는데.
말도 슬근슬근 그런 거 부탁드립니다.
<laughs> 아, 저기. 아, 세구야! 이거. <laughs> 세구야. 자꾸 이 사람들이 이상한 거 시켜, 자꾸 이거. 어차피 이거 나 나타나는 거 다 아는데 뭘 슬금슬금을 부탁드려요. 이거 어차피 나오는데. 어차피 세구님 다 예측할 건데 나 나올 거, 마지막에 나 나올 거 다 예측하고 있는데 어차피 뭘 몰래 들어오는 걸 어떻게 이걸 연출해봤자 이게 다 안 돼요.
커트!
풀트를 안 입고 있어서 이게 한계예요. 자, 여기서 여기까지. 예. 이걸로 써주세요.
아, 좋습니다.
아. 너무 좋았습니다. 그리고 마꾸님 여기서 쿠사리 듣는 모습이 너무 재밌네요. <laughs>
좀 더 몰래 들어오는 형식으로 부탁드립니다.
알겠습니다. 다시 어떻게 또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는데. 아, 자, 갈게요. 예.
오늘 열심히 해. 두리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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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리번.
말도 슬근슬근 그런 거 부탁드립니다.
<laughs> 아, 저기. 아, 세구야! 이거. <laughs> 세구야. 자꾸 이 사람들이 이상한 거 시켜, 자꾸 이거. 어차피 이거 나 나타나는 거 다 아는데 뭘 슬금슬금을 부탁드려요. 이거 어차피
피곤해서 냅다 앉아버리는 게
아,
나오는데.
개웃기네 키키으.
이상한 거
어차피 세구님 다
커트!
시켜.
예측할 건데 나 나올 거, 마지막에 나 나올 거 다 예측하고 있는데 어차피 뭘 몰래 들어오는 걸 어떻게 이걸 연출해봤자 이게 다 안 돼요.
아,
풀트를 안 입고 있어서 이게.
근데 너무 귀여워. 세구야, 이 사람들이 나 이상한 거 시켜. 아니, 하소연구. 아, 근데 진짜 너무 감동이다.